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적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솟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아, 오늘은 기도를 먼저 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일날 어, 김대승 장로님이 기도하시는데 어, 이제 악한, 악하고 더러운 귀신은 나가라, 병든 자는 고침받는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마귀가 왜 자꾸 나가라고 하느냐, 왜 자꾸 나가라고 하느냐, 그 음성이 들려서 사도신경 할 때에 조금 머뭇거렸다고 그러면서 주일날 교회 안에도 귀신이 있나 봐요 그러더라고.
그리고 제가 또 꿈을 꾸는데, 아, 이게 장례식 꿈을 꿨어요. 그리고 우리 체리도 꿈을 꿨는데 장례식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먼저 하고, 어, 우리 그 청소년들이나 에, 에, 청소년들에게 물어봤어요. 죽음을 생각한 적이 있느냐? 자살을 생각한 적이 있느냐? 그랬을 때에 죽음을 생각하고 자살을 생각하는 어, 청소년들이 많다는 거예요. 자살 예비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살 예비자들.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하는데 아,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 같이 한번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마지막 때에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돌아다니며 할 수만 있음 믿는 자들도 삼키려고 합니다. 깨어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 한 영혼도 빼앗기지 않도록 이름을 부르며 밤낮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눈물로 기도하게 하시고 목숨 걸고 기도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혈통의 자녀와 믿음의 자녀를 위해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이 가깝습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악한 마귀가 자기의 때가 다 된 줄 알고 아버지 하나님 밤낮으로 우는 사자와 지도로 돌아다니며 할 수 말씀 믿는 자를 삼키나 깨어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홍콩에도 붕상교처럼 저렴한 성교도 기도를 대신하게 되어 굿땅의 사람이 무당이 떠나 악하고 떠나 이단들이 떠나게 하시고 악한 마귀와 우는 사자와 지도로 돌아다니며 할 수 말씀 믿는 자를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로르게스바라 에로르게로르게스바라 게로르게로 마마가라 바바가르게스바라가라 바바가라 비라 아르게스바라가라 레게스바라 리로르게로 마마게로르게로 마네게로르게스바라가라 바바가라 비라. 주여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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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마귀가 우는 사자가 주도로 다니며 말씀한 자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한 영혼도 빼앗기지 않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불이 소멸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불이 소멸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깜깜하지 않고 그들의 믿고 순종한 성경을 등산을 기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신 그날 기뻐 주를 찬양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사명과 직분을 따르시고 존귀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밤낮으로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눈물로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목숨 걸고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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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렛 예수로 부르며 갈 때 아까 더러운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아까 더러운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주여 믿습니다. 영적 기상도 받게 영적 기상도 받게 하셔 가정의 영적 기상도 받게 하시옵소서. 교회의 영적 기상도 받게 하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의 영적 기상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기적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기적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오십 쪽에 있습니다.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의 두 여종에게 맡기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에서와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그래서 어, 장자권을 훔치고 축복을 훔치고 도망갔죠. 그 세월이 이십 년이 지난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야곱은 겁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늘 그 엄마 품 안에서 자랐고 또 엄마와 함께 늘 장막에 자라. 장막이라는 것이 이제 예배 처소인데, 야곱은 그 겁이 많은 사람이고 에서는 원래 들사람, 사냥꾼으로 털이 많은 사람이다, 뭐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거의 종살이를 한 거죠. 그 두 어, 딸을 주면서 십사 년 동안 종살이를 했죠. 결혼 지참금으로. 그리고 육 년 동안 이제 그 일한 것을 갖다 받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오늘 그 에, 본문이 절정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일 절 이 절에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이것은 이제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 교회 가는 곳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하여튼간 뭐 제가 원한 건 아니지만 처음에 전도사 시작할 때부터 교사가 귀신 들려서 오 일 금식하면서 귀신을 쫓고 나서 그 다음부터 가는 교회마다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다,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백 명이라는 숫자는 군대를 말하는데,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있는 조카 롯이 잡혀갔을 때에 집에서 글리운, 길리운, 길른 삼백십팔 명의 군대를 데리고 가서 조카 롯을 구해 온 적이 있죠. 그래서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하고 야곱의 종들이 말했을 때에 만나러 오는 게 아니고 싸우러 오나이다. 군대를 데리고 왔다는 것은 싸우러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삼 절에 그 만나러 오기 전에 이제 야곱이 얍복강에서 밤이 맞도록 씨름했다. 씨름했다라는 말은 이제 기도했다는 것인데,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축복하지 않으면 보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기도를 하고 응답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이름에서 이스라엘 이름으로 바꿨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사람과 싸워서 이긴 자라는 뜻으로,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았다 해서 사실은 에서가 먼저 나올 때 뒤꿈치를 잡은 사람으로 운명적으로 장자권을 가지고 태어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동생과 삼 절에서 십일 절에 만나는데 일곱 번 땅에 굽히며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그래서 지금 야곱의 그 내용을 보면 전부 엎드렸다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일곱 번 땅에 엎드렸다, 굽혔다 이 말은 머리가 땅에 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형을 만날 때의 모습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날 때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외에는 엎드려 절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굽혔다는 것은 겸손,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인데, 기도하는 사람들이 엎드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래서 전에 김옥래 전도사님이 여자 전도사님인데 사모님이신데 부흥회를 하는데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본에 여행을 갔는데 키가 크고 잘생긴 그 일본 그 사람이 딱 엎드려서 그, 그 시중을 들더라는 거예요. 절을 하고. 근데 그 전도사님 생각에는 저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 앞에 엎드렸으면 사람에게 엎드리지 않아도 될 것을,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서에게 엎드렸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겸손, 겸손이 몸에 밴 거죠. 종의 자세가 몸에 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그 모습을 보면 엎드림의 모습, 기도하는 자의 모습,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그래도 어, 아버지 죽을 때까지는 기다려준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간 것입니다. 도망간 것이 이제 이십 년이 지난 거예요. 이십 년이 지났지만 에서는 준비를 하고 있었다. 사백 명의 군대를 준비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얍복강에서의 그 기도하는 그 시간이 결국은 에서가 그를 만났을 때에 사 절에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쩔뚝거렸다 그랬죠. 밤이 맞도록 기도했으면 뭐 몰골이 뭐 그렇게 이쁜 모습은 아니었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움직이셨겠죠. 그래서 싸우려고 준비하고 왔지만은 그의 마음이 바뀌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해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 절 칠 절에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습니다. 이들이 누구냐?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 우리의 가족들입니다 하고 인사를 전부 절을 지키죠. 그래서 그 삼십이 장에는 그가 준비한 예물들에 대해서 기록되고 있는데, 거기 소유가 뭐 암, 어, 염소가 이백 해서 쭉 제가 보니까 오백삼십 마리예요. 오백오십 마리인가? 어, 제가 계산을 잘못했나 보네. 예, 오백오십 마리. 예. 그러면 어, 제가 야곱이 다 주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한 십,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십분의 일을 줬을 거라고 생각해요. 십일조. 그러면 그 야곱의 그 재산이 굉장히 많았다. 또 하나는 종들을 보내서 에서에게서 어, 사백 명이 오는 것을 확인했으면 종들이 있었다. 뭐 여러 가지로 가족이 뭐 또 자녀들도 많았으니까는 어, 굉장히 재산이 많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평생 벌어온 돈을, 평생 지켜온 가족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그 시점에 그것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얍복강에서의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서가 처음에는 이제 아, 나도 많다 하고 거절했는데, 강제로 이제 거의 뭐 강제로 맡기다시피 해서 에서가 이제 그 사백 명의 군사와 그 받은 예물을 가지고 어, 돌아가죠. 세일로 돌아갑니다. 세일이 바로 어, 사해 남쪽에 있는 에돔 그 땅이죠. 원래는 그 땅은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아닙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제 그쪽으로 가지 않고 세겜 쪽으로 가죠. 그래서 거기에 집을 짓고 거기서 숙곳이라고 했는데 그 우리간이라는 뜻으로 얍복강과 요단강이 만나는 곳인데 물이 많은 곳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겜성에서 그가 백크시타의 그 땅을 살아가, 사서 그것에 제단을 쌓는데 그 제단의 이름이 엘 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제단을 쌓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그 모습을 보면은 엎드리는 그 인생. 하나님, 그러니까 자기가 힘이 없고 또 내향적이고 어, 그리고 여성스럽고 겁이 많고, 그래서 그의 인생은 엎드림의 인생이고, 에서는 이제 털이 많고 거칠고 어, 세상적으로는 능력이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 에서라고 하는 히브리어가요, 어, 자기의 힘으로 의, 자기의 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 에서의 히브리어의 뜻이 있어요. 반복해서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 야곱의 뜻은 에, 성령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집에서 치료받는 사람. 그래서 인생에 치료받는 사람. 그러니까 에서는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에서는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야곱은 어떻게 해요? 늘 하나님의 집에서 치료받는 사람, 하나님께 위로받는 사람, 그런 뜻으로 이제 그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엎드린다는 말도 계속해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성령 충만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겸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에서와 야곱이라고 했는데, 에서는 항상 자기 힘으로만 살아가는 사람의 뜻이 있고, 야곱은 항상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겸손한 사람, 하나님께 치료받는 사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사람. 그래서 지금 그 전에도 제가 한번 그런 얘기를 해서 조금 사람들이 별로 이렇게 어 좀 반발하는 것이 있었는데, 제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기도, 기도하세요. 두 사람이 자살합니다. 기분이 안 좋죠. 근데 실제로 이제 두 사람이 자살했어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두 사람이 자살하는데 기도를 하세요. 이게 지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기도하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조금 마음이 좀 이렇게 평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계속 뭔가 이렇게 좀 세상 말로 말하면 좀 찝찝해. 그래서 저도 귀신을 쫓아냈을 때 귀신이 나가면서 한 말이 두고 보자는 말이었는데, 항상 우리 주변에 악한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지난주인가 그 설교할 때 영과 혼과 육에 대해서 설교할 때에 혼에는 귀신이 들어가 있다고 그랬죠. 한문에. 혼이 우리의 정신, 마음에 귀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문에. 그러니까 이게 우리 마음을 공격하는 거고 우리의 정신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어, 맡겨진 영혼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우리가 기도를 시작했지만 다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도미니카 선교헌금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네, 떡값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네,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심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그 열매를 가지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또 많은 사람을 살리고 섬기고 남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 여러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꼭 하셔야 됩니다.